형체가 없.
너 아까 난지 몰랐지?
몰랐어.
내가 지연이한테 도와달라고 했어. 너무 당한 게 많아서. 어, 김세진 온대.
오. 자, 이제 컨셉 정해볼까요?
난 아직 안 들어온 거야.
예.
아, 이렇게 막 들떠 있는데 한 번에 걸려버리면.
아, 그럼 김태는네.
그 뭐지? 정한 오빠는 모른 척이라도 했지. 김세진은 분명 아니란 말이야. <laughs>
그렇겠죠.
야, 너 박세이지? 이럴 것 같아.
죽였어, 죽였어, 내가.
어, 나이스.
어, 메르시, 아니, 뭐야. 나 오늘 왜 이렇게 나가니? 아이요.
제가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망했어?
아이요.
진짜 오랜만에 본다.
하세요. 배신자.
<laughs> 계시네.
아, 이거 참. 아, 진짜 오래 참았는데.
아니, 아니, 웃고 싶은데.
아니, 어떻게 알았어요? 아, 무슨 서른한 살이에요. 아, 어떻게 알았어요?
아, 저요, 저요. 너?
세상에.
아, 어, 어떻게 알았지?
아, 티나잖아.
왜? 아,
티가 너무 많이 났어. 아까부터 알고 있었는데 모른 척 모른 척 하다가.
아, 나, 요, 뭐냐, 마이크 끄고 웃어.
아, 망했어.
저 마이크 끄고 웃었어요.
망했어. 망했어, 진짜. 뭔데? 일부러 말도 많이 안 했더만. 누나, 누나. 티 나?
아, 약간 티 나는 것 같아. 아는 사람은 티 나는 것 같아.
응, 누나. 목소리를 조그맣게 해야겠어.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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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연 누나.
아, 괜찮은 것 같은데?
말은 많이 안 하는 걸로.
별로 실현되지 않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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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누나,
말투부터 고쳐야 되나?
말투 어제 채팅창에 어딜 가? <laughs>
아, 그거, 아, 아니, 나 아직 컨셉 안 끝나는데 현수 간다고 하잖아.
하나만 말해. 그렇게 총 쏘는 법은 어디서 배운 거야?
그래서, 아, 그러니까 가기 전에 밝히려고 생각은 했었어.
누나, 누나, 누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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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,
그,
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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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 이거 자꾸 들으면 또 이제 티 날 텐데. 괜찮아? 아, 지금, 지금은, 지금은 어때?
이상할 것 같고. 음. 어, 지금 괜찮은데?
아, 지금 괜찮아?
아이고.
말투는, 어! 아, 나 처치 이금, 처치 이금, 처치 이금,
그 정도는 부족해.
어.
어, 처치 이금.
아, 너무 웃겨서 게임이 안 돼.
<laughs> 둘이 집- 집중을 못해가지고 같이 죽잖아, 자꾸.
자, 다시 해볼까?
<laughs> 연습 중이구나.
<laughs> 자꾸 죽어.
음, 이런.
야, 김세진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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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김찬씨한테 너무 많이 속아가지고, 맨날 속아가지고,
아우, 음, 복수를 할 때가 없군.
그러니까.
초대하겠습니다. 짠.
안녕하세요.
뒤를 조심해.
죄송합니다. 아, 누나 겐지? 누나 겐지? 예, 예, 예.
어? 예?
누나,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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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잘 내렸다.
아, 아.
비빌 수 있나요?
죽었어. 아, 죽었어.
왜 나갔어, 쟤?
<laughs> 뭐야?
아, 되게, 아.
응?
야, 너 언제 들어왔냐?
다시 나와. 어, 뭐지?
뭐야, 뭐야? 저 알고 저러는 거야?
잠깐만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뭐야. 당했다. 역으로 당했다.
아, 잠깐만요. 어, 뭐야? 왜, 왜 거기
왜 저래? 왜 저래? 어떡해.
왜, 뭐야, 뭐야?
왜 그래? 목소리가 안 들리나? 왜 그래?
뭐지?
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, 마음의 준비가.
안 돼. 뭐야, 뭐야. 에이, 왜 나갔어?
새로운 재주를 좀
응.
새로운 재주를 좀
안 돼.
새로운 재주를
진짜 말도 못하고. 아, 아, 잘못.
네.
아이고, 아유.
안녕하세요.
목표를 포착했다.
아, 아, 잘못했다.
아, 또 포장이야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웃겨.
아, 진짜 말도 못하고.
아, 방심했잖아. 왜 나간 거야, 거기? 팀, 팀보 왜 나간 거야? 안녕하세요. <laughs> 왜 나간 거야? 알고 나간 거야? 그 음성 채팅을 나갔습니다. 이러다가 다시 들어왔거든. 아, 진짜?
아.
근데 다시 들어왔었잖아. 아, 아하, 아하. 아, 그래서 다른 사람이 들어왔다고 채팅으로 친 거구나.
어우.